자, 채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양도래, 양핀도래죠. 양핀도래에 요쪽 한쪽에다가 원줄을 묶어주고 한쪽엔 봉돌, 한쪽엔 에기를 달았습니다. 자, 에기가 과연 비싼 에기가 잘 나올까? 레이저 에기가 잘 나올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쓰는 게 이게 그 우리 카페에서 공구해갖고 산 겁니다. 이백, 이백구십 원 주고 삼백 원 넘지 않는 에기 이백구십 원 항상 요거 갖고 샀습니다. 자, 이걸로 문어, 아, 쭈꾸미, 갑오징어를 다 하는데 약간의 튜닝을 해줘야 됩니다. 약간의 튜닝만 해주면 비싼 에기, 아, 못지않은, 아, 기능을 발휘합니다. 그 튜닝이 뭐냐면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요 뒤쪽에 무게감을 줘서, 어, 쭈꾸미나 문어를 잡을 때는 항상 얘가 내려가서 펄럭이고 내려온 다음에 이게 바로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서 얘가 밑으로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갑오징어가 잡았을 때는 여기서 팔락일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이게 팔락이지 않은, 이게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으면 쭈꾸미가 와서 봉돌부터 뭅니다. 봉돌부터 묶기 때문에 항상 털리고 그러죠. 울리면. 그래서 항상 이게 봉돌 근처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특히 문어 낚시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 채비하는 동안에 옆에서 막 잡고 있네. 치사하게. <laughs> 아침에 또 나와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에기 튜닝한 거를 지금 갖고 와서, 어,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아까 튜닝해 보여드린 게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납을 감아서 저걸 땜을 해놨는데 그게 풀려 가지고 자꾸 풀리네요. 그거를 다음번에는 순간접착제로 좀 이렇게 해서 완전히 붙이면 안 풀릴 것 같아. 그 쭈꾸미를 노리거나 문어를 노릴 때는 에기 핀이 항상 바닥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갑오징어를 잡을 때는 에기가 수평 에기가 돼야만 물에서 살랑살랑 액션이 나올 때 그때 갑오징어가 나오지만은 쭈꾸미 낚시나 문어를 노릴 때는 완벽하게 에기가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에기 쓰실 필요 없어요. 사셔가지고 튜닝을 하시면 돼요. 튜닝을 하면 핀이 항상 바닥을 향하게끔 그렇게 튜닝을 해놔서 바닥을 박박 긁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훌치기 한다는 생각, 훌치기 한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그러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에기를 튜닝을 한 거거든요. 에기를 튜닝을 한 건데 튜닝한 에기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이렇게 풀려요. 해놓은 게 지금 자꾸 풀리죠? 이거를 풀리지 않게 마른 다음에 다음에 순간접착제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튜닝을 안 한 에기거든요. 튜닝을 안 한 건데, 자, 이것도 튜닝 에기로 바꿀게요. 이건 튜닝을 안 했던 거예요. 이런 거는 갑오징어 노릴 때 좋죠. 요게 여기 보다시피 여기 들어있죠? 이렇게 튜닝을 한 겁니다. 요거로 놓아서 잡아 볼게요.